정류소는 농협 하나로 클럽입니다.
어, 봤어.
영화 속 연인들을 볼 때면 우린 활짝 펴 기다리는 너무
이게 뭐야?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소면? 이거는?
이거는 후라이 치킨.
아.
근데 샐러드가 숙주 샐러드.
어, 맛있겠다. 엄청 오래됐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이 샐러드, 숙주 샐러드를 이 소스에 아주 듬뿍 찍어서 한 젓가락 덜어.
먼저 먹어?
그리고 요거를 얹어. 이렇게 하고 한 입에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 같이?
네.
조심히 먹어야겠다.
음. 아직 음료수 안 시켰는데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 너무 짜서 너무 좋아. 뭔지 알지? 간장면.
맞아, 맞아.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행복해. 무슨 영화 봤어?
인크레더블.
재밌어? 앤트맨 왜 안 봤어?
앤트맨 현지 언니 두 번 봐가지고.
언니! 언니 마블 덕후야?
아니, 덕후들이 주변에 많아. 그 인원 파악한 다음에 하자고 다음 주에 정해준다. 왜?
나 차 없으면
나 아마 될 거야. 문산역까지 오면은 픽업하는 차량은 있어. 어, 뭐지? 헐. 헐, 짱. 뭐야? 미니마우스 컵인가?
너 디즈니 좋아하잖아.
헐, 대박. 감동이야. 오! 너무 예쁜데?
짜란! 헐, 짱 귀여워. 요렇게, 요렇게 출연합니다.
아, 이거 여기로도 찍고 있는 거야? 귀엽다, 진짜 귀엽다.
내거 지금 뺐어. 짱 귀엽죠?
진짜 귀엽다.
자동이야. 그리고 요, 요, <laughs> 뭐야 되지?
왜 이래?
요 나무 디테일.
지금 방문 판매하는 거 알지?
도안부 감성 터지죠?
터지죠? 배 터질 것 같다. 너무 예쁘다. 짜잔.
헐, 진짜 예뻐.
너무 좋다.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너무 좋다.
생일 축하합니다.
홍예나 씨 혹시 일 년 동안 잠깐만, 너 잠깐만. 한 번만 몸 긁고 가도 돼요?
소름 돋았다, 나 진짜.
어, 어떡해.
혹시 바라는 거나 고민 그런 거 있으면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역시 새가족 짬바가 어디 가는 게 아니네요.
나, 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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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이요?
와, 나 순간 진짜 홍예나 씨 할 때 소름 쫙 돋았어, 진짜.
고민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 오늘 너무 행복한데 이 행복함을 다음 생애까지 끌고 갔으면 좋겠고,
어.
어...
네, 고민은 다음
다음 생일이지? 다음 생일까지.
다음 생인 줄 알고.
그니, 그치?
생이 아니고요, 생일.
아, 그치. 아, 나 잘못 들어서.
<laughs> 생일, 어, 다, 내년 생일까지 또 이어졌으면 좋겠고.
네네. 어, 잠깐만. 이걸로 머리 한번 묶을까요? 이런 거 찍을 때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쉬어?
뭐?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내가 해볼게. 너 해봐봐.
<laughs> 구루루 씨의 케이크를 뜯어보겠습니다. 잘 뜯어야 하는데 벌써부터 생크림이 망했어요.
오, 멋있어, 멋있어.
어쩌죠?
생, 생크림이 안
접시, 접시도 주셨어.
생크림?
묻어나오게 해야 성공인 거죠?
이미 묻어 나왔어요. <laughs>
예성아, 잘 잤니?
아, 미쳤어.
많이 피곤했구나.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치? 음. 자, 자, 더 자.
더 자. 십일 분 남았어. 좀 저거 한 게 아니네, 그냥. 개,
계획을 잡기 나름인데 스무 번을 잡았어요. 다섯 번 공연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이십 주를 한다고.
아.
근데 제 친구도 언니 그 <laughs> 영상 많이 봤다고 했어.
아, 진짜?
그렇네.
내 구독자분들의 팔십 퍼센트는 여자분들이야.
어, 그런 거 좋지 않아요?
완전 감사해.
근데 벤츠가 언니 언니 보고 먹방 시작했.
내가 벤츠님 스승이야. 막 이래? <laughs>
Yes.
Yes.
성공. 저희는 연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되게 잘한다.
이 동영상의 주인 둥둥둥둥.
헤헤. 헤헤. 저희 목사님. 발장, 어, 물놀이 여기서 하면 되겠는데? 아, 안 돼요? 아. 어, 시원해. 주영아, 여기 시원해. 에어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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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시원해. 수련의 필수품, 대형 선풍기다. 지금 답사할 그런 속의 장소들을 다 봤어요. 근데 일단은 넓다. 그리고 덥다. 그리고 좋다. 일단 이곳에서 선풍기 좀 쬐고 준비한 게 만만치가 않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시원하다. 목사님 차 빼고 다 차자랑하러 왔어요. 비엠더블유, 벤츠, 다 매운탕이에요. 진짜 신기하다. 두지리 매운탕? 두지리.
찌리 매운
두지리. 미나리가 진짜 많네요.
다 안 먹을 사람 없지?
나, 나 무조건 밥.
여섯 개 주세요.
나는 원래 야채 별로 많이 안 먹는데 무조건 국물만 먹어.
응.
음,
익었어요? 안 익었을 것 같은데.
안 익었어.
그러니까 내가 딱 봐도
살짝 익었어.
뭐라고 뭐라고?
살짝 익었어.
디스했어.
힘들었다고 하면은 뭐 다 힘들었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끝나고
테이블 여기 한 게 잘했다. 군, 군대 얘기가 시작되었다. 이제 군 얘기 시작이다.
군대 얘기는
미나리 좋아해? 네. 아, 진짜? 잘 됐다. 어, 시원해. 완전 맛있어요. 음, 완전 시원해.
여기 리액션 터민 맞다 맞나?
녹화하고 있잖아.
나도, 아니, 녹화 안 해도 똑같, 아니, 녹화한다고 막 인위적으로 한 거 아니에요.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나 봐.
아, 맛 보면 알아요?
어, 어, 조금.
아, 그런 잘 모르겠어요.
매운탕에 그거 알아? 수제비도 수제비인데 라면 사리 먹으면 끝나.
아, 그죠. 라면 사리.
어. 라면 사리 최고야.
보통 여기는 진짜 라면 사리 많이.
이게 말로만 듣던 손수제비.
음.
얼마나 맛있을까?
아, 익었어요?
음. 좀 더 익혀도 될 것 같아.
아, 그래요?
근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음, 진짜 맛있다. 익었어? 안 익었지?
살짝 더 익혀야겠다. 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음, 최고, 최고.
사장님, 저희 물 좀 두 개만 더 주세요. 물 좀 더 두 개만 주세요.
음, 꼬들꼬들하고 진짜 맛있지?